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비전적천수 첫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비전적천수를 기본으로 해서 지금부터 최소 1년에서 2년 정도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목이 실전적천수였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신간 비전적천수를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실전적천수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궁합의 키포인트, 핵심 감명의 비결을 담아서 비전적천수를 출간했기 때문에 비전적천수란 이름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비전적천수 책을 활용하시는 분이나 전작인 실전적천수의 책을 활용하시는 분이나 순서는 동일합니다. 비전적천수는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만 비전적천수 책을 가지고 앞의 페이지를 보고 싶으면 실전적천수 1기 영상 유튜브에서 실전적천수 001 혹은 242, 2기 영상 실전적천수 303, 305 이렇게 엔터하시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라타로에서는 사주 관련 영상이 최소한 2400개가 넘습니다. 지금 2500개를 거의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실전적 천수든 비전적 천수든 교재를 기준으로 해서 다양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비전적 천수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만 보다 더 상세하고 바람직한 쪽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조금 울리는 것 같아서 조금 줄였습니다. 사주는 과학입니다. 우리가 운명을 보고 남의 인생이 어떻게 될 건가를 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봅니다만 성명학이나 관상학은 학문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명리학은 학문으로서 당당하게 인정을 받고 성균관대학, 원광대학 같은 데서는 정식의 4년 공부의 학문을 이수하고 있습니다. 명리학은 근본적으로 타이밍의 학문, 계절의 학문입니다. 내가 이때에 맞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명리학입니다. 사주입니다. 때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되면 나에게 부족한 오행을 보태서 보다 좋은 방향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파워포인트 자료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우리는 사주에서 모든 것을 목에서 출발하는 것으로 이야기하지만 그 뿌리는 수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뒤에 다시 말씀드릴 일입니다만은 바로 60 간지의 첫 번째인 갑자, 갑자가 바로 갑은 천간은 목이지만 자는 물이란 것입니다. 물에서 출발해서 목이란 뿌리가 나무가 시작을 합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것은 바로 오행의 순환도이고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는 화, 화극금은 오행의 상생입니다.
저희 비전적천수에서는 아주 기초적인 초보적인 1, 2주, 2, 3주까지 배울 때까지 자료는 저희한테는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께서 유튜브 등을 보시고 많이 공부를 하셔서 뭐 많이 할 것도 없습니다. 보시면 대충 이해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은 이야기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는 오행의 순환이고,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은 오행의 상극입니다. 순환과 상극을 통해서 사주가 이루어져 있습니다만, 순환이 잘 될 때 잘 돌아가면 나쁜 오행이 옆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다. 탈이 있다고 하더라도 큰 고통 없이 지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는 데는 억부, 통관, 병약 등등이 있습니다만은 적천수에서는 특히 저는 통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통관이 잘 된다는 것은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병이 왔다가도 슬쩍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을 이해하시고 오행의 순환이지만 이와 똑같은 원리로 비극식, 아니 죄송합니다. 비가 식을 생하고 내가 식을 생하고 식생재, 식이 생을 생하고 좌측의 자료입니다. 재생관, 재가 생을 생하고 관인상생, 관이 인을 생하고 관생인, 인생비 이런 식이 되면 통관이 좋아서 잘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주는 팔자를 단번에 뜯어 고치는 방법을 찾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공부를 통해서 내 마음을 가다듬고 평온해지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평온해진다면 훌륭한 판단을, 냉정한 판단을 해서 상대적으로 실수가 적게 판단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초보에 배우시는 분들은 오행의 상생 상극을 이해하지 못하고 요것을 1, 2주 배웠는데 그 다음에 육친의 상극, 상생, 내가 식을 쌓고 식을 만들고 식이 재를 만들고 재가 관을 만들고 관이 인을 만들고 인이 다시 나를 만들어주는 생, 내가 재를 극하고 재가 인을 극하고 인이 식을 극하고 식이 관을 극하고 관이 나를 극하는 육친의 상극을 이해하지 못하셔서 한 달 정도 미만의 대부분의 사주 공부 하시려는 분들이 떨어지게 됩니다. 저희가 비전적 천수는 앞에서 했던 영상보다도 조금은 다르게 여러분에게 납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상생상극, 오행의 상생상극, 우측에 있는 자료입니다. 좌측에 있는 육친의 상생상극을 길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사주 공부는 영상만 보시고 책이 물론 있으셔야 될 것입니다. 책을 두고 영상만 보시면 1년 정도면 흐름이 어떤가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1년만 가지고 하루에 몇 시간씩 1년만 가지고 사주를 잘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case by case로 많은 사주 자료를 보아야 몸에 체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최소한 몇 년의 세월이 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 1년 6개월만 지나면 사주의 원리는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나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다 라는 의미에서 사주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실전적 천수를 구입하셨던 분들이 비전적 천수를 구입하려고 하니 금액의 부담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비전적 천수는 정가가 10만원입니다만은 교보문고 예스24에서 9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실전적 천수를 구입하셨던 분으로 비전적 천수를 구입하시는 분이라면 출판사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보상 판매 개념으로 6만원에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꼭 실전적 천수를 구입하셨던 분이라야 저희 출판사에서 보상 판매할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비전적 천수의 첫 시간입니다만 저희 비전적 천수는 저희 라타로에서 구성하는 비전적 천수는 60간지를 기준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옛날의 비전적 천수는 너무 어렵고 접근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면서 일주는 비슷하게 가면서 모든 핵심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갑자에서 출발해서 계해까지 1년 이상, 최소한 1년 이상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드리고 끝까지 공부를 하셔서 도움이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갑자입니다만은 갑은 십천간의 시작이고 십천간의 시작은 목에서 시작합니다. 자는 12지지의 시작입니다. 12지지의 시작은 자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나 월을 볼 때는 다르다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60간지는 그렇지만 월을 볼 때는 인월에서 시작하고 시를 볼 때는 자에서 시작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병인월, 무인월, 갑인월, 월은 1월에서 인에서 시작하고 시는 자에서 시작합니다. 갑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60간지의 갑은 십천간의 시작이고 자는 12지지의 시작입니다. 갑자는 60간지의 시작이고 갑자는 계해는 60간지의 끝입니다. 목에서 시작해서 수에서 끝나지만 시작하는 오행인 갑자의 천간은 목이고 지지는 자입니다. 수에서 시작해서 목으로 끝난다는 것을 기본으로 하지만 목에서 시작해서 수에서 끝난다고 보지만 우리가 이런 미묘한 차이가 있다는 점도 이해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비전적 천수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오행의 순환, 육친의 순환에 관해서 이해를 잘 해주십사고 말씀드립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 사주를 배우겠다고 약한 마음으로 시작한 부분은 오행의 순환, 육친의 순환을 모르는 상태에서 한 달 이내 포기한다는 점 이해하시면, 이 단계만 넘어가시면 그 다음에는 재미가 있어질 것입니다. 유명한 사람의 사주, 연예인의 사주를 들이밀면 이런 이론적인 것보다는 더욱 좋아합니다만은 감각적인 것보다는 기본적인 것에 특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부터 갑자부터 시작하겠습니다.